안녕하십니까. 개인정보보호위원회 부위원장 최영수입니다. 이른 시간에 여러분 많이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 감사드리고요. 온라인으로 또 경청하고 계신 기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작년 8월 출범한 개인정보위원회는 내년 2022년 출범 3년차를 맞이하게 됩니다. 코로나19 위기 속에서 디지털 대전환이 가속화되면서 미래 성장 동력 창출 기회와 개인정보 침해 위협이 동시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대응하여 안전한 개인정보, 신뢰받는 데이터 시대라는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출범 3년차에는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도록 변화와 체감 성과를 창출하는 데 정책의 역점을 두었습니다. 먼저 국민들이 일상생활에서 겪는 불안감을 적극 해소하여 사각지대 없는 개인정보 안심사회를 실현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취약계층은 두텁게 보호하고 디지털 기반사회에 부합한 정보 자체의 권리를 실질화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명정보, 마이데이터를 양대축으로 안전한 데이터 활용을 확산하고 데이터 경제 성장을 뒷받침하겠습니다. 아울러 개인정보를 대규모로 수집 처리하는 공공부문부터 개인정보 보호에 앞장서겠습니다. 상세한 업무 계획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출범 이후 변화를 되돌아보면 개인정보 통합감독기구로서 확실한 보호, 안전한 활용의 기틀을 다져왔습니다. 우선 보호 측면에서는 코로나19에 대응하여 개인 안심번호 도입 등 사생활 침해는 예방하면서 신속 정확한 방역을 뒷받침하는 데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아울러 온라인 분야를 중심으로 유노출 정보 삭제 등 국민 접점 피해 요인을 해소하고 페이스북, 스케틀렉, 이루다를 말합니다. 등 위반 사업자를 엄정 처분하였습니다. 활용 측면에서는 가명정보 활성화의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 인공지능, 생체정보 등 신산업 분야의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한편 개인정보 R&D 중장기 로드맵을 수립한 바 있습니다. 특히 지난 5년간 국가적으로 노력해온 EU GDPR 적정성 결정이 최종 채택되면서 우리의 보호 수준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욱 분발하고 보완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급격한 신기술 변화에 노출된 디지털 취약계층을 보호하고 공공민간에 산재된 보호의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한편 안전한 데이터 활용 확산을 위해 산업 간 데이터 이동과 유통을 한층 확대해야 합니다.
2022년에는 개인정보 컨트롤 타워이자 공공부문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감시자로서 3대 정책 방향, 8대 추진 과제를 차질 없이 이행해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민 개인정보 안심사회 실현입니다. 데이터 활용이 일상화된 디지털 전환 시대에는 국민들의 개인정보 안전에 대한 신뢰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우선 예방 대응부터 신속한 2차 피해 방지까지 개인정보 유출 신속 대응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국내외 400만 개 웹사이트를 모니터링하고 노출 정보를 신속 탐지 삭제하여 피해 확산을 방지하겠습니다. 대규모 유출 사고 발생 시 범정부 합동조사단을 구성하여 사건 초동 단계부터 신속히 대응하고 공동규제 방식으로 기업들의 자발적인 안전조치 강화를 유도하겠습니다. 2차 피해 방지를 위해 다크웹 유출 계정 정보를 확인하는 털린 내 정보 찾기 서비스를 단계적으로 고도화하고 해킹 발생 시 통신사를 통해 노출 게시물을 긴급 차단하는 한편 개인 간 거래 플랫폼의 사기 의심 거래도 방지하겠습니다. 국민 개인정보 보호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최근 온라인 활동은 급증한 반면 정보주체로서의 인식이 부족한 아동 청소년의 정보주체로서의 권리를 강화하겠습니다. 연령, 단계별로 개인정보 보호 조치를 세분화하고 아동에 한정된 개인정보보호법상 특별보호 대상을 청소년으로 확대하겠습니다. 근로자가 안심하고 근무할 수 있도록 CCTV, 위치 추적 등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사업장 내 근로감시 실태를 점검하고 관리 감독을 강화하겠습니다. 글로벌 빅테크에 의한 개인정보 무단 활용, 처리 방침 준수 여부 등을 중점으로 온라인 맞춤형 광고 운영 실태를 점검하고 민감정보 요구가 많은 보험업계 등도 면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울러 열화상 카메라 등 생체정보 수집 제품의 개인정보 수집 실태를 소비자단체와 함께 점검하고 제품 설계 단계부터 개인정보 보호 조치가 반영되도록 인증제 도입도 검토하겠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맞는 정보 주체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분쟁조정 참여 대상을 모든 개인정보 처리자로 확대하고 자동화된 의사결정에 대한 설명 요구권 도입도 추진하겠습니다. 관련 법 개정에 맞추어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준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신뢰 기반의 데이터 경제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전 지역, 전 산업으로 데이터 혁신이 확산되는 초연결 비대면 시대에 본격 대응해야 합니다. 안전한 데이터 활용의 가치를 전 산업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수요자 친화적인 가명정보 종합 플랫폼을 제공하고 권역별 현장 활용 지원센터를 확충하여 데이터 기업 컨설팅, 가명처리 적정성 확인 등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명실상부한 지역 데이터 지원센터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금융에서 시작된 데이터 이동이 전 산업 분야로 확산되도록 이종 산업 간 데이터를 표준화하고 안전한 유통을 위한 인증체계와 함께 보안 인프라 구축 기반도 마련하겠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신기술, 신서비스 환경에서는 국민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활용하기 위해 합리적 규율 체계 마련과 지속적 기술개발 투자가 중요합니다. 드론, 자율주행 등 산업적 수요가 높은 개인 영상정보의 새로운 규율 체계도 조속히 마련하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활용 기술 R&D 로드맵을 토대로 내년 30억 원을 시작으로 향후 4년간 290억 원을 투자하여 개화형 데이터 내의 개인정보 탐지 기술 개발 등 산업적 수요가 높은 3대 분야 4대 핵심 기술을 우선 개발하겠습니다. 코로나19 속에서 디지털 전환 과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보호 역량 강화가 시급합니다. 100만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대량 보급이 가능한 온라인 교육 콘텐츠를 우선 제공하고 27만 회원사를 갖춘 22개 자율규제 단체와 연계하여 맞춤형 보호교육과 현장 컨설팅을 지원하겠습니다. 디지털 시대 개인정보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해 대학 내 개인정보 보호 교육과정 신설 등 산업 수요를 반영한 수준별 교육과정을 확충하고 가명정보 전문 인력 양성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로 공공부문의 개인정보 보호 체계를 고도화하겠습니다. 디지털 혁신을 선도하는 공공기관부터 국민 개인정보 보호에 앞장서야 합니다. 공공부문의 개인정보 과다 수집부터 원천 차단하겠습니다. 국민생활 밀접 2,100여 개 법령 전수조사를 토대로 개인정보 침해 요인을 점검하고 법제 개선을 권고하겠습니다. 민감정보 활용 사업의 침해 우려 해소를 위해 상반기 중에 지자체 CCTV 관제센터 운영 상황과 공공기관의 인공지능, 생체정보 활용 사업 실태를 중점 점검하고 안전한 관리 기준을 마련하겠습니다. 아울러 공공기관이 민간 개인정보를 대량 활용하는 경우 사업 시행 전 위험성과 법적 적합성을 면밀히 진단하는 사전 확인 서비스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공공기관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를 원천 차단할 공공기관 개인정보 유출 방지 대책도 조속히 마련하겠습니다. 최근 확정된 EU GDPR 적정성 결정의 성과가 산업적으로 활용되도록 EU 진출 기업 등에 대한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고 영국 등 비EU권 국가들로 적정성 결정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디지털 통상이 본격화되는 추세에 대응하여 개인정보 보호 이슈 논의에도 적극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간 데이터 이동 확대에 따른 안전성 확보를 위해 클라우드 이용 사업자의 개인정보 국외 이전 실태도 함께 점검할 것입니다. 2022년이 다가왔지만 코로나19의 어려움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위원회는 코로나19 위기를 조속히 극복하고 단계적 일상회복과 경제 정상화가 진행될 수 있도록 정책 과제를 충실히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디지털 전환 시대에 대응하는 개인정보보호법 2차 개정안이 조속히 국회를 통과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가오는 2022년에는 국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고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만들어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